자, 그러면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엑스는 자, 다시 원래 전수조사했잖아. 전체를 조사했던 거의 평균은 표본을 뽑아. 얘 뭐라고 했어? 표본을 뽑은 거야. 표본을 뽑은 거에 평균과 어떻게 된다? 똑같아져요. 이해됐어? 많이 하다 보면 그렇게 된다라는 거. 즉, 이 표본의 평균은 뭐와 같다? 전수조사의 평균과 어떻게 된다? 같다라고 할 수 있어. 이해됐니? 자, 두 번째 분산이 있어요. 브이엑스 바. 표본의 분산을 뽑은 거야. 그럼 원래 분산은 전수조사했을 때는 시그마 제곱으로 나타낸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우리 이거 뽑을 때 몇 명 뽑을지 확인할 거 아니야. 열 명 뽑을래? 백 명을 뽑을래? 천 명을 뽑을래? 이렇게 기준을 정하겠지. 그래? 그거를 뭐로 나눈 거? 모집단의 크기. 뭐로 나눈 거? 모집단의 크기라 그래. 그러니까 열 명을 뽑았냐? 백 명을 뽑았냐? 모집단의 크기로 나눌 거야. 이게 뭐야? 표본의 평균이 되는 거야. 표본의 분산이 되는 거야. 미안. 표본에 뭐가 된다? 분산. 원래 이것만 있으면 전수조사의 분산이 되는 거지. 근데 뭐로 나눈다? 표본은 이게 뭐라고? 임의의 개수. 임의의 뭐라고 했어? 모집단의 크기라고 써있어. 몇 개를 뽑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여기다 루트 씌운 게 뭐가 되는 거야? 시그마 X 바가 되는데 문제 풀면서 설명해 줄게. 어렵진 않아. 내 전수조사를 다 조사하는 게 아니라 몇 개의 표본을, 표본을 뽑아서 또 뽑고 놔두고 또 다시 뽑고 또 놔두고 다시 뽑고 흐트러뜨린 다음에 다시 이걸 여러 번 해가지고 표본을 만든 거에 평균은 모평균과 같고 분산은 표본의 분산은 원래 모평균의 분산을 뭐로 나눈 거? 추출한 이미 추출한 크기 백 명을 뽑았니? 천 명을 뽑았니? 그걸 나눈 것과 같고 여기에 루트 씌운 게 표본의 표준편차가 되는 거야. 어렵진 않은데 문제 풀면서 설명해 줄게. 이해됐어요?
예.
네, 지쳤죠? <laughs> 지쳤죠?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 오늘 마지막 시간이니까. 자, 문제 일 번 문제 봅시다. 백이십삼 쪽이에요. 페이지 백이십삼 쪽. 자, 전수조사가 적합한 거, 전체 조사한 거 찾으래. 무슨 조사한 거 찾으래? 전체 조사한 거.
전체조사.
한강의 수질을 전체 조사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지요. 니은에 자동차 충돌 안전성을 다 자동차로 충돌시킬까요?
아니요.
그걸 없을 수가. 그러면 안 팔릴 거 아니야. 다 충돌해버리면. 전국에 등록다, 등록된 자동차 대수. 이거 있어요, 없어요? 셀 수 있어요.
있어요.
왜냐면 자동차 번호만 입력하면 경찰서에서 누구 차인지 차주가 누군지 알 수 있거든요. 그럼 얘는 전수조사가 가능해, 안 해? 해요. 디귿은. 이해됐나요? 자, 리을에 투표 후 유권자에 대한 출구조사. 다 조사할 거예요? 투표하는 사람도 그러면 전체 전 국민을 다 조사하겠다라는 건데 이건 안 되겠지요. 전수조사가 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럼 전체 조사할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다? 디귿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이해돼? 전수조사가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 전체 다 조사하겠다라는 거야. 꼭 필히 있어야 되는 거. 자, 이 번 문제 봅시다. 이 번은 대훈이가 읽어볼게요.
도로 다니는 숫자가 각각
읽어주세요.
각각 하나씩 적힌 열 개의 공이 들어있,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세 개의 공을 다음과 같이 임의의 추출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한 개씩 복원 추출.
자, 한 개씩 복원 추출이 된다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일 번에 여섯 개의 공이 있었어. 세 개를 고를 거야. 몇 개를 고를 거야? 그러면 복원이 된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뽑을 건데 첫 번째 여섯 개 중에서 뽑았어. 그 다음에 다시 넣는데 하나를 뽑았는데 그럼 다섯 개가 돼야 되는데 다시 복원됐으니까 여섯 개가 다시 되돌아오는 거죠. 두 번째도 그럼 몇 번째, 몇 개 중에서 뽑겠어? 여섯 개. 세 번째도 몇 개 중에서 뽑겠어? 여섯 개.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그래 안 그래? 이거 중복순열. 뭐가 되는 거냐면 육 파이 삼이 되는 거야. 뭐가 된다? 육 파이. 중복순열 배웠었죠.
파이 삼.
앞에 단원에서. 맞아요? 그럼 얘는 육의 몇 제곱하고 똑같다?
세제곱.
세제곱. 중복순열이라 했어. 무슨 순열?
중복순열.
그렇죠. 중복순열. 순서가 중요한 건데 중복될 수 있다. 그러니까 복원이 된다라는 거. 되돌아와. 똑같은 거 또 뽑아도 돼. 이를 뽑았으면 이를 또 뽑아도 돼. 이런 뜻이야. 그럼 육의 세제곱은 이백십육이야. 차이점 알고 가셔야 돼요. 이 번 읽어주세요.
한 개씩 비복원 추출.
자, 비복원이라는 거는 다시 뽑았던 거 뽑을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럼 그냥 뭐의 개념이야? 순열의 개념이야. 중복되지 못하니까. 그럼 몇 개 뽑아야 돼? 세 개를 뽑아야 된다고 했었지. 그럼 처음에 몇 가지 중에서 뽑겠어? 다섯, 여섯 개. 그 다음에 다섯 개 줄어들, 그 다음에 네 개. 이렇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얘는 뭐가 된다고 했어, 쌤이? 순열이랬죠. 순열은 엠피알. 몇 개 뽑는다? 세 개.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야? 백이십이 되나요? 됐어요? 자, 삼 번 문제 읽어봅시다.
동시에 추출.
자, 동시에 그냥 뽑아봐 이런 개념이야. 그냥 뭐 해봐? 뽑아봐. 뭐의 개념이야? 조합의 개념이야. 그냥 뽑아. 그러면 얘는 순서가 중요해 안 중요해? 순열. 아니, 아닌 거야. 순서가 중요치 않아. 그냥 여섯 개 중에서 몇 개 뽑아봐? 세 개 뽑아봐 이거야. 순열, 어, 조합의 개념이라서. 이해됐어? 순열이 아니야 라고 썼어요. 그럼 얘 어떻게 계산해야 돼? 육, 오, 사 한 다음에 중복되는 거 나눠줘야 되잖아. 순서가 중요치 않으니까. 몇 가지가 되겠어? 스물 가지. 다르단 말이지. 얘는 뭐가 된다고 했어? 복원. 얘는 하나씩 복원. 얘는 비복원. 얘는 그냥 뽑아봐. 그러죠? 동시에 뽑아봐. 이런 개념이야. 자, 삼 번 문제 봅시다. 자, 모집단에서 영, 이, 사의 집단들이 있어. 크기가 두 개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의 평균을 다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뭐라고 했냐면 영, 이, 사를 뽑아가지고 뭘 만든다고 했어?
이.
크기가 임의 추출한 거야. 표본의 평균 구하라고 했잖아. 맞아요? 그럼 평균이 될 수 있는 거 영 두 개 뽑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X바가 될 수 있는 건 누구야? 뭐가 나올 수 있어? 영도 나올 수 있고.
영.
영이 이렇게 뽑아서 이로 나누면 얼마? 영하고 두 개를 뽑는다 했잖아.
네.
더해서 이로 나눠야지 평균이 되는 거니까 두 개 뽑는다 했으니까. 나누면 얼마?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를 두 번 뽑을 수 있지. 그러면 삼 대 이로 나누면 이.
예. 이.
그 다음에 영, 사 이렇게 해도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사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삼.
삼이 되겠죠. 예, 삼. 사, 사 넣을 수 있죠. 사. 이해돼요? 제가 뭐 한다고 해서 두 개 숫자를 뽑아서 뭘 낼 거래요?
예.
평균을 낼 거래요. 그럼 얘가 나올 수 있는 건 얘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 합계라고 쓸 거고, 자, P, 뭐는 X바는 X바 표본을 뽑았으니까 이해됐어? 자, 그럼 얘기해보자. 자, 전체가 몇 분의야? 뽑을 거잖아. 근데 비복원이래, 임의 추출이래 했으니까 복원이야, 비복원이야? 두 개 뽑을 거지. 복원이 되는 거야. 뭐 곱하기 뭐 분의야? 세 개 뽑잖아. 두 번 뽑는다고 했으니까 몇 개? 세 개. 원소가 세 개. 세 개 중에 뽑고 세 개 중에 뽑는 거. 삼 곱하기 삼은 삼분의 뭐가 영이 되는 거 이거 두 개 뽑아야죠. 몇 가지?
예.
한 가지. 영, 영이 뽑는 거니까. 이해됐나요? 일 곱하기 일이 되는 거니까. 이해돼? 구분의 얼마? 일. 얘도 그럼 다 구분의가 되는 거는 맞네. 이해됐어? 사, 사가 되는 것도 평균이 사가 되면 사 두 개 뽑아야죠.
예.
그럼 일 곱하기니까 사, 사가 되는 거 일이죠. 삼이 되는 건 어떻게 돼야 돼? 이, 삼이라던가 사, 이가 돼, 이, 사라던가 사, 이가 돼야 되는 거지. 몇 가지가 되는 거야? 여기 두 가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일이 되는 것도 뭐가 돼야 돼? 일이 되려면? 일이 되고 싶어. 그럼 어떻게 뽑아야 돼? 영이나 이, 영이 돼야죠. 내 말 이해되나요?
예. 예.
그럼 얘도 몇 가지가 되는 거야? 두 가지가 되죠.
두 가지.
자, 그럼 이가 되는 건 어떻게 될 수 있어? 이를 두 번 뽑거나 이 이가 되거나 또는 사 사가 되거나.
사 콤마
끝일까? 어, 사 영 아닐까? 영 사 이렇게 돼야지. 몇 가지 나와? 세 가지가 나오지. 다 더해봐. 아홉 가지 맞아요? 그럼 일이 되는 거 맞네.
예.
이렇게 하는 거. 이해됐나요?
예.
자, 그러면 자, 일 번부터 클리어해라. 난 표본을 만든 거 아직 이거 표 만들어 버렸어? 일 번 clear. X바가 될 수 있는 거 누구야? 영, 일, 이, 삼, 사. 얘가 일 번 답. 확률 변수 구하랬으니까. 제 말 이해됐어요? 자, 두 번째 거 확률 분포 표가 이 번이 얘가 이 번이 답이다.
예.
얘가. 얘가 표야 이게. 삼 번에 뭐라고 했냐면 표본의 평균과 분산과 표준편차 구하래요. 자, 그러면 평균 구하는 거는 위아래 곱해서 뭐 하라고 했어? 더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 그럼 얘 있을 때는 이엑스가 아니라 이엑스바 평균이니까. 표본의 평균이라서. 그럼 위아래 곱해보자. 몇 분의? 구분의 곱하면 영, 곱하면 이, 삼은 육, 삼, 이, 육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다. 맞아요? 그럼 얼마 나와요?
이 나와요? 네, 이가 나왔어. 그러면 브이엑스 바가 돼야지. 맞아? 그럼 브이엑스 바는 재편 평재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예. 있어요.
그러면 제곱해서 하는 거니까 얘 구분의 제곱해서 얘 곱하면 이, 사, 삼, 십이 플러스 삼, 구, 이, 열여덟. 그 다음에 사, 사, 십육. 한 다음에 평균의 제곱을 빼야 돼, 안 빼야 돼? 얘 사를 빼겠지. 빼봐. 얼마?
네.
그렇게 어려운 문제였나? 덧셈 뺄셈 하는데?
삼분의 사?
삼분의 사 나왔어요?
사. 예.
삼분의 사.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시그마 X바는 여기에 루트 씌우는 거죠?
예.
맞아? 그럼 몇 분의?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있겠죠? 이해됐나요?
예.
네, 이렇게 되는 거. 자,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 어, 준호가 읽어볼게요.
모평균이 삼십, 모표준 편차가 십인 모집단에서 다음과 같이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준 표본 평균 엑스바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를 구하시오.
모평균의 평균을 M이라 표현하고요. 얘가 삼십이라 나왔고 뭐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데요. 얘가 얼마나 나왔어요? 십이라 나왔다라는 거야. 이제 우리는 뭘 구할 거냐면 표본을 구할 거야. 근데 n이 얼마나 나왔어? 사. 그럼 이엑스 바를 구하라는 거는 이엑스 바는 뭐하고 똑같았어? 원래 평균하고 똑같다고 했었죠. 모평균. 브이엑스 바는 뭐가 돼? 원래 얘는 시그마 제곱이 분산이잖아. 그러면 시그마 제곱을 뭐로 나눈 거다? n으로 나눈 거라고 했었죠. 아까 공식이. 자, 그럼 얘 제곱하면 얼마? 백을 뭐로 나눠야 돼? 모집단의 개수?
사.
사로 나눈 거. 그러면 얼마?
이십오.
이십오가 되겠죠? 즉 브이엑스바가 얼마가 된다? 이십오. 그럼 표준편차 시그마 엑스바는 여기다 놓으니까 답이 오.
오.
이렇게 되는 거. 어렵니?
아니요.
이해됐니?
예.
자, 그럼 이번에 n의 개수가 뭐라 나왔어? 이십오. 그럼 이엑스바는 얼마? 얘는 모집단의 크기하고 상관이 없어. 이엑스바는 그냥 뭐하고 똑같았어? 원래 모집단의 평균하고 똑같다고 했었잖아. 그래 안 그래? 브이엑스바는 얘만 n으로 나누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평균은 변해 안 변해?
예.
안 변해요. 즉 이엑스바는 얼마가 돼?
삼십.
삼십이야. 그럼 삼 번에 n이 뭐일 때도? 백일 때도 이엑스바는 뭐가 되겠어?
삼십.
그렇죠. 표본의 평균은 삼십인 거야. 엑스바가 붙은 건 표본을 뽑았다는 얘기야. 임의 추출해서. 자, 브이엑스바는 자, 아까 전에 얘가 십이었지. 십의 제곱 얼마?
백.
백을 뭐로 나누라는 얘기야?
이십오.
그렇죠. 이십오로 나누면 얼만데?
사.
사. 그쵸? 그럼 시그마 엑스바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이. 이게 다.
됐어?
예.
자, 다시 하나 보자. 백으로 해볼 거야. 자, 브이엑스바는 아까 시그마 제곱이 십이, 십이 제곱이 얼마?
백.
백을 뭐로 나누라는 거야? 백으로 나누라는 거잖아. 개수가 이미 추출한 개수가 백 개니까. 얘 얼마야?
일.
일이지. 그럼 시그마 엑스바도 얼마가 되겠어? 일. 어렵니?
아니요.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공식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야. 다시 표본의 평균은 원래 모집단의 평균과 어떻다? 같다. 그게 이미 추출한 개수가 몇 개든 간에 평균하고 똑같아. 근데 문제는 뭐가 되는 거야? 분산인 거야. 원래 분산의 모집단의 분산은 X, 시그마 바, 시그마 제곱이 되는 거지. 뭐가 된다? 시그마 제곱이 되는데 몇 개를 추출했냐라에 따라서 달라진다고요. 천 개니? 백 개니? 열 개니에 따라서 나눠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요. 이해됐어? 그러면 시그마 엑스바는 얘 몇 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로 써도 돼? 안 돼? 되죠? 됐나요?
예.
표본의, 표본의 표준 편차는 뭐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씌워야 되니까 루트랑 제곱이랑 없어져 버리면 되는 거니까요. 이해됐나요? 네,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오 번 문제 볼게요. 이해되는 거 맞죠? 어, 그러니까 피드백 빨리 하고 가. 너네 되게 피곤해 보여.
예.
빨리 하고 빨리 가는 게 낫지 않겠어?
예.
자, 오 번 문제 봅시다. 오 번에 지훈이가 읽어볼게요.
정규 분포 엔 칠 콤마 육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구인 표본을 임의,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엑스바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똑같아요. 자, 여기 봅시다. 여기 안 지웠잖아요. 요것만 갖고 놀면 돼. 오 번에 노멀이 뭐라 나왔냐면 표본의 평균, 평, 표본의 정규 분포가 칠 육의 제곱이라 나왔어. 칠이 뭐라고 했어? 평균. 얘가 뭐라 했어? 분산. 얘가 뭐라고? 평균. 얘가 분산.
분산.
평균.
분산.
이건 표본이야. 그러니까 전, 표본이 아니라 전수조사한 거야. 모집단 거야. 모집단. 원래 집단 거. 이해되니?
예.
근데 이미 추출한 개수가 뭐, n이 몇 개가 됐대? 아홉 개가 됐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었죠. 이해됐나요? n이 아홉 개가 되는 거 이제 표본으로 갈 거야? 이건 모집단 거야? 무슨 집단 거? 모집단. 일 번에 이엑스 바라고 나왔죠. 맞나요?
예.
이엑스 바는 원래 모집단의 평균과 어떻다? 원래 값과 어떻다? 같다.
같다.
얘가 뭔지 알고 가야 돼. 모집단의 평균, 분산, 평균.
분산.
그러면 자, 브이엑스바가 있겠지. 그럼 얘잖아. 원래는 육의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분산이지. 표본의 분산이 되겠지.
예.
근데 표본을 뽑았을 때 뭐로 나눈다? n으로 나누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럼 구분의 육의 제곱은 삼십육이니까 뭐가 되겠어?
삼십육. 사.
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시그마 엑스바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에다가 루트 씌우는 거지. 답이 얼마겠어?
이.
이. 또는 뭐분의 루트 n분의 뭐가 되는 거야? 시그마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있어요.
루트 n이 뭐였어? 루트 구지. n이 구니까. 시그마가 뭐였어? 육이었지. 그러면 몇 분의 몇? 삼분의, 어이? 삼분의 사.
삼분의 육.
삼분의 육인데? 그래, 삼분의 육인데. 삼분의 육이죠? 그럼 약분하면 이 맞아, 안 맞아? 맞네. 그러면 이거 끝났어. 이게 일 번 클리어. 이 번에 그러면 X바의 정규분포 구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얘들아, 얘는 X야?
했어요.
얘는 X야?
예.
X바의 정규분포 노멀은 뭐 콤마 뭐? 평균 콤마 분산. 평균 콤마 분산.
분산.
근데 분산할 때 칠 콤마 분산일 때 이거 쓰라고 했어? 이의 제곱으로 쓰라고 했어?
예.
이의 제곱.
이의 제곱으로 쓰라고 했어요. 맞아요? 이의 제곱 이렇게 쓰라고 했어요. 맞나요?
예.
표준 편차의 제곱으로 쓰는 게 분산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나타내라고 했어요. 자, 넘겨봅시다.
예.
잠시만요. 자, 일 다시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경민이가 일 다시 일 번 읽어볼게요. 페이지 백이십사 쪽이고요.
모평균이 십오,
자, 모평균이랬죠? 뭐라 써야 돼?
N.
M이야? X바 아니고 이엑스바 아니야. M이야? M이 얼마야? 십오. 그 다음에
모표준 편차가 사인
모 표준 편차는 뭐로 표현해야 돼? 모 표준 편차. 분산 아니고 표준 편차.
세모.
시그마. 뭐라 읽는다? 시그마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시그마.
사. 그 다음에
모집단에서 크기가 이십오인
크기를 뭐로 표현한다고 했어? N. 그게 얼마래? 이십오.
이십오.
네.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바에 대하여 이엑스바 시그마 x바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우선 이엑스바는 뭐하고 똑같다고 했어? M하고 똑같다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가 돼? 십오가 되는 거고요. 브이엑스바를 구해야지 시그마 X바를 구할 수 있는데 바로 시그마 X바로 갈까요?
예.
시그마 X바는 뭐야? 원래 시그마의 제곱을 뭐로 나눈 거야? 뭐분의 뭐였지 아까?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이 뭐야? 루트 이십오분의 시그마 얼마야? 사. 오분의 사. 얘가 다. 어려웠어요?
아니요.
근데 얘네 둘을 뭐 하라고 했어? 곱하라는 뜻이에요. 십오 곱하기 오분의 사를 곱하래요. 약분하면 삼, 삼, 사, 십이. 이게 답이 되는 거지요. 됐나요? 자, 하나만 더 합시다. 일 다시 이 번도 다시 해볼게요. 괜찮을까요?
네.
일 다시 이 번에 승원이가 읽어줄게요.
모평균이 삼십, 모표준 편차가 십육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삼십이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엑스바에 대하여 이 엑스바 제곱을 구하시오.
아까 이엑스바는 재평인 거야. 재평 평재인 거야. 이해됐어? 재평인 거야. 우선 모평균은 M이 얼마나 나왔어? 삼십. 뭐 표준 편차 시그마가 십육, N이 얼마나 나왔다? 삼십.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내 말 이해돼? 자, 그랬을 때 평균의 이엑스바. 아가, 그러면 이엑스바는 얼마야? 평균은?
삼십.
삼십이죠? 브이엑스바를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그럼 십육의 제곱을 뭐로 나눈 거야?
구해야죠.
삼십이로 나눈 거지.
예.
맞나요?
예.
맞아요?
예.
네, 그럼 해보자. 십육은 십육 곱하기 십육이죠. 나 약, 계산 안 할 거야. 삼십이지. 약분하려고. 뭐로 나눠줘? 둘 다. 사로 나눠, 십육으로 나눠지네. 일, 이가 되겠네. 약분하면 팔이네. 얘가 얼마 나와? 팔이네. 됐어, 안 됐어? 그럼 이렇게 된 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어? S바. 그럼 브이엑스바는 뭐가 되는 거야? 재평. 평균의 제곱. 근데 바만 붙이면 돼. 우리 이거 구하려고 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분산이 얼마나 나왔어 방금? 팔이나 나왔죠? 재평 뭔지 모르죠? 이거 모르잖아. 네모라도 차. 얘 평균의 제곱이 얼마나 나왔어? 평균이 삼십인데 삼십의 제곱은 구백이 되지 않을까요? 그럼 네모가 뭐가 돼야 돼? 구백팔. 얼마가 답이다? 구백팔이 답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이해됐나요? 뭐로 푼다? 분산은 재평 평제. 분산은 재평 제곱의 평균의 평균의 제곱을 뭐에? 빼는 거야. 이해됐어? 이렇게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할까요? 일 다시 한 번 사 번까지 한번 해볼까요? 일 다시 사 번에 민성이가 한번 읽어보자요.
모평균이 오십, 모표준편차가 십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평균 엑스바의 표준편차가 영 점 오 이하가 되도록 하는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아까 시그마 엑스바는 뭐분의 공식이 뭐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근데 n은 n이라 써있으니까 시그마 대신에 뭐 쓰면 돼? 십 이렇게 쓰면 되잖아. 얘가 뭐 이하가 되도록 이래? 영 점 오 이하. 이게 식이야. 끝났어. 끝났어. 이거 이거 구하래. 이거 n값 구하래. 그럼 얘랑 얘랑 자리 바꿔도 돼야 안 돼야? 돼요.
요.
그럼 영 점 오분의 십은 루트 n이야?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래 안 그래?
예.
위아래 얼마씩 곱해? 십씩 곱해. 그럼 오분의 백이 되겠잖아.
예.
약분하면 얼마?
이십이.
이십이. 루트 n이야. 양면 또 뭐해? 제곱해. 그러면 n은 제곱하면 얼마야? 사백보다 커. 이렇게 나올 게네. 그럼 최소값은 뭐?
예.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사백.
사백.
이게 다.
음.
됐나?
예.
다시. 자, 시그마 표본의 분산, 표준 편차는 뭐분의 뭐? 루트 n분의 시그마. 뭐라고 했어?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는 거. 이 다시 일 번 문제 봅시다. 이 다시 일 번에 지우가 한번 읽어주세요.
모집단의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오른쪽과 같다. 이 모집단에서 크, 크기가 육인 표본을 임, 의, 임의로 임의 추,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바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시오.
우선은 평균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오.
위아래 모집단, 원래는 표가 나오면 모집단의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 위아래 곱하는 거. 맞아, 안 맞아? 자, 얘들아, 밑에 있는 거 평균이, 아니, 확률이 사분의 일 나왔지? 일일 땐 이분의 일을 사분의 일로 고쳐봐. 그럼 계산하기가 쉽잖아? 일을 이분의 일을 뭐로 고쳐? 사분의 일로 고치세요. 그럼 몇 분의 평균은 사분의 위아래 곱해. 일 플러스, 맞아요?
아, 이, 일인가요? 영 곱하기 일은 영이잖아.
네.
일 곱하기 이는 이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럼 얼마야? 평균이 일이라 나와 안 나와? 나 뭐 했는지 알아?
네.
이분의 일을 뭐로 고치랬어? 사분의 일로.
삼.
분모가 사로 통분이 되게끔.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를 구하러 가자. 시그마 제곱. 분산 구하러 가자. 재편 평재랬지. 그럼 사분의 일. 제곱해서 곱해봐. 제곱해서 곱하면 이, 제곱해서 곱하면 사지. 얘 제곱이지. 재평이지. 평균이 아까 얼마나 나왔어? 일이랬지. 얘가 뭐야? 이 엑스 제곱. 재평. 평균의 제곱을 뭐 한다? 뺀다 라고 했었잖아요. 얘 계산하면 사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삼이네. 이분의 삼에서 일을 빼면 얼마? 이분의 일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예.
뭔 말인지 이해되고 가는 거야? 자, 문제 보자.
예.
그러면 이엑스 바를 구하래. 평균하고 똑같아. 얼마? 일. 끝. 브이엑스 바, 브이엑스 바 구해야지. 브이엑스 바를 구하래. 그러면 브이엑스 바는 뭐가 되는 거야? 원래 얘가 이분의 일이지.
예.
이분의 일을 뭐로 나누는 거랬어 아까? 모집단의 개수가 몇 개를 했어요?
육.
육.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얘가 분수면 얘도 뭐로 만들어? 분수.
분.
몇 분의 몇이야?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
얘가 답이야. 끝났어. 이해됐니?
예.
즉 이미 추출했을 때는, 표본을 뽑았을 때는 그 표본의 크기로 나눠주기만 하면 돼요. 이해됐나요? 네, 넘겨볼게요. 삼 다시 일 번이요. 자, 삼 다시 일 번에 자, 강인이가 읽어보자요.
정규분포 노멀 팔십사 십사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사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엑스바가 구십일 이하일 확률을 오른쪽 표준 정규 분포 표를 이용하여 구하시오.
자, 얘가 X의 것이야. 그냥 전수조사했을 때. 근데 우리는 X바를 구할 거야. 그럼 바꿔야지, 노멀. 뭐 콤마 뭐라고 했어? 평균 콤마 분산이랬죠. 평균 그대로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맞아요? 그럼 분산이 얘가 될까요? 표본에서? 얘를 뭐로 나눠라?
예.
사로 나누랬지. 사는 뭐의 제곱이야?
이.
이의 제곱이지. 그럼 묶어. 약분해봐. 제곱을 이렇게 써도 돼, 안 돼? 그럼 뭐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음.
칠의 제곱으로 쓸 수 있겠어?
십이. 예.
다시. 이게 전수조사한 거 십사의 제곱이. 근데 이미 추출한 개수가 몇 개라고 했어? 사라면서. 맞아? 그럼 사로 나눠야지 표본이 분산이 된댔잖아. 사는 뭐의 제곱이야?
예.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제곱으로 묶으면 뭐의 제곱이 되는 거야? 칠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얘가 뭐가 되도록? 자, P, X 바가 뭐 이하가 되도록? 구십일 이하가 되도록 이렇게 바꾸래. 그러면 이 X바를 뭐로 한다? Z화 한다 라고 했어. 뭐 한다? Z가 뭔데?
와.
표준화시키는 거. 표본을 뭐 한다? 표준화시키는 거. P, Z는 뭐 분의? 시그마 분의. 맞아? 확률 변수 구십일에서 팔십사를 뺀다. 다시 P, Z는 뭐 분의? 시그마 분의 확률 변수 마이너스 평균 이거였단 말이야. 이해돼? 요거 되는 거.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야. 얘가 이렇게 변신시키라는 거야. Z로. 이해됐나요?
예.
자, 그럼 뭐가 되겠어?
얘는 P, Z는 일이야.
일.
음.
일보다 작거나 같다?
예.
맞아? 그럼 뭐 그리랬어?
예.
내가 엎어진 종 모양이랬지. 가운데가 얼마랬어? 영. 일은 여기 있지. 일보다 작거나 같다면 이거지. 야, 얼마?
예.
여기 확률은?
어,
영 점 오.
영 점 오.
어,
그렇죠. 영 점 오 더하기 P, Z가 영에서 어디까지?
일.
일까지 확률을 더하라고 했잖아.
예.
잊어버렸어 벌써? 그럼 얘가 얼마나 나왔어? 영 점 삼사사 일삼.
삼, 사, 일, 삼.
일삼이 되는 거라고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표가 없으면 못 풀어요? 표 있어야지 풀 수 있는 거야? 그럼 얘 더하면 영 점 팔사일삼이 돼.
영 점 팔 일, 사.
아니 잠깐만. 일까지가 삼사일삼 맞잖아. 팔사일삼 맞아 안 맞아? 맞죠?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됐나요?
예.
아까 다시 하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여기 다시 하자. 잠깐 스탑이요. 필수예제 잠깐 풀어.